사랑하는 좋은씨앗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건우 목사입니다. 4월 17일 금요일 오늘의 매일 성경 큐티의 제목은 에돔 심판 신탁이며 본문은 에스겔 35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중 1절에서 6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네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네가 황폐하게 되리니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에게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피를 미워하지 아니하였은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이스라엘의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 안에는 필연적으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원수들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가 담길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성경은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날, 기쁨의 날이 되지만 하나님을 거절한 자들에게는 심판을 의미하는 통곡의 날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35장에는 야곱의 쌍둥이 형 에서의 후손 에돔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어지는 36장에서 이스라엘의 산들아 라고 부르며 이스라엘을 향한 위로와 회복의 말씀이 주어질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에돔아 라고 부르지 않으시고 세일산아 라고 부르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될 야곱의 후손 이스라엘의 미래와 심판받고 멸망할 에서의 후손 에돔의 미래를 대조하십니다. 에스겔은 이미 25장에서 에돔의 심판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다시 한번 선언될 만큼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엄히 다루셨습니다. 35장에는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시는 중요한 이유 두 가지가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형제 이스라엘을 향한 미움과 질투 그리고 잔인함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들을 미워하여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네게 행하여 너를 심판할 때에 그들이 나를 알게 하리라. 내가 이스라엘 산들을 가리켜 말하기를 저 산들이 황폐하였으므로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삼키게 되었다 하여 욕하는 모든 말을 나 여호와가 들은 줄을 네가 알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함으로 내가 즐거워한 것 같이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리라. 그들은 형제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당할 때 그들을 돕기는커녕 즐거워했습니다. 심지어 예루살렘 성 주변에 머무르면서 탈출한 사람들을 사로잡아 바벨론 군대에 넘기기도 했고 자신이 직접 죽이는 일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그런 악한 행동을 한 이유를 11절은 이스라엘을 향한 미움과 분노와 질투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5절은 옛날부터 품고 있던 한, 미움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감정들이 얼마나 악하며 마귀의 통로와 디딤돌이 되는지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그 어떤 관계 안에서도 그런 감정을 남겨두지 마세요. 그런 부정적이고 악한 감정들은 확실하게 청산하고 분명하게 꺼버리지 않으면 어느 순간 다시 뜨겁게 타올라 나를 삼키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에돔은 그 불을 끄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활활 타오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악하고 잔인한 일을 서슴지 않았던 것이죠. 물론 바벨론과 같은 이방 나라들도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선지서들을 읽어보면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보다 엄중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이스라엘의 형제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형제가 아니라 할지라도 약한 자를 돌아보지 않는다거나 함부로 대하고 해를 입혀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며 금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형제와 지체 간에 그런 일을 할 때 하나님은 더 중히 다루시고 더 크게 진노하십니다. 그런데 에돔은 형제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죄로 인해 심판받을 때 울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고통을 즐거워했고 조롱했을 뿐 아니라 고통을 더했습니다. 그러니 이 아침 마음에 잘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형제를 해하고 형제에게 상처를 주는 일에 대해서 진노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고 자비와 긍휼로 대하기를 바라하십니다. 때문에 에돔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피가 그들을 따를 것이며 그들의 땅은 황폐해지고 그 성읍에는 거주하는 자가 없을 것임을 하나님은 선포하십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그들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이 두 민족과 두 땅은 다 내 것이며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셨느니라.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입으로 자랑하며 나를 대적하여 여러 가지로 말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에돔은 이스라엘도 자신들의 차지가 될 것이라고 큰 소리쳤고 황폐해진 이스라엘과 달리 자신들은 부유하고 안전할 것이라고 떠들었으며 여러 말로 감히 하나님을 대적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너희가 하는 많은 말들을 내가 다 들었다. 내가 거기 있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교만하고 헛된 말들에 대해 심판하심으로 만천하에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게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은 두 가지 사실을 교훈합니다. 하나는 교만은 언제나 멸망에 이르는 확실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입을 함부로 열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거기에 계시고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35장에서 이 표현은 굉장히 여러 번 반복됩니다. 물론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불순종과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 매를 맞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녀에게 주시는 징계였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버림받은 것이 아니었죠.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조롱하고 아프게 하는 자들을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에돔이 형제 이스라엘을 위해 울며 기도했다면, 형제들을 돕고자 했다면 이들의 미래는 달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원수의 편에 서서 형제를 아프게 했습니다. 그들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형제들을 향한 미움과 분노와 질투 때문이었습니다. 이 시간 에스겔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잠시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마음과 삶을 비추어 봅시다. 혹시라도 형제를 미워하거나 질투하거나 해하려는 마음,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이 아침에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깨끗하게 청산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의 마음이 아닙니다. 그 마음은 사단이 들어와 자리 잡을 수 있는 열린 문이 되고 디딤돌이 됩니다. 그러니 이 아침 회개하고 청산하십시오. 그리고 형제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오늘부터는 사랑과 긍휼로 대하겠다고 하나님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스라엘을 위해 에돔을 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자격이 없는 이스라엘입니다. 맞고 조롱을 당해도 마땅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아프게 하는 원수들을 향해 진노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만천하에 선포하십니다. 못난 자식이지만 아버지는 그들을 한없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의 보호하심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아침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아침 그 사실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양으로 살겠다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기도하십시오. 듣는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지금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샬롬.